지금 찍히는 거야?
찍히는 거야.
야, 신기하지 않니? 벌이 지렁이를 먹고 있어.
먹고 있는 거예요?
어, 지렁이 저기 반 먹었잖아 벌써. 그지? 지금 반이 지금 지렁이가 먹힌 거지 지금 봐. 이런 거 처음 봤지? 와, 난
지렁이
벌이 저기 꿀만 먹는 줄 알았더니, 어? 지렁이를 먹고 있어요.
와, 씨.
이 벌은 무슨 벌이지?
쌍쌍벌 아니에요?
어?
쌍쌍벌 아니에요?
상상벌?
쌍쌍벌.
쌍쌍벌? 잘 모르겠고 벌 종류도 잘 모르겠네. 잠깐만.